날씨 되게 좋아.
밥 맛있어요?
밥 안 먹어봤어. 밥은 그냥 퍼먹는 건가?
대박. 뭐야?
그니까.
우리 또 다 같은 스토리 올라오기 투. 야, 나도 없애야 되나?
앙금맛.
앙금.
앙금.
아, 다들 열심히 한다. 하나, 둘, 셋, 짠.
붙어 있는 게 참 예쁜걸?
날치알 같은, 안 비리고. 나 너무.
어때?
비가 안 온다는 보장만 있으면
우리 이거 세 피스씩 나오는 거 아닌가?
아, 이거는 두 피스.
아, 이거 두 피스. 아, 그럼 이거 맞아.
주문할게요. 오케이. 온다, 온다. 와. <laughs> 괜찮은데?
와. 다 나온 거 맞지?
네, 다 나왔습니다.
너무 야들야들해. 앞접시를 다 이걸로 쓰셨구나. 네? 지금 내 기준 저걸 한 번에 잡았다는 건.
오. 너무 잘 찍는다.
확대샷 좋아해가지고.
이게 따라 마시는 건가? 이건 누구 거지?
맥주를 있잖아요. 뭐를 막 쓰고 있어.
토스.
다들 로서 지금.
<laughs>
맞아, 엄청 좁고.
진짜 너무 좁고.
아니, 이거 바다뷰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야? 대박이다. 와, 진짜 너무 좋다. 진짜 호텔 view가 미쳤네.
입으로 후 내쉬면서 가져오고 더 눌러내볼까요? 그렇지. 이렇게 코어 잠가놔야 돼. 다시 반대. 이걸 유지하면서 내려가야 돼. 두 손, 두 다리 가져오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여러분 7, 8, 9. 너무 얇다.
이거 타고 가요, 저희? 이거 타고 가요?
우와.
너무 좋은데? 와, 구름 봐. 진짜 너무 예뻐.
코우리섬 대교의 건너편 도시는 전국의 스포츠입니다. 특히 코우리 대교를 배경으로 한 기념 촬영은 여기에서밖에 잡을 수 없는 장소로서 인기의
여기 봐요. <laughs> 귀여워.
우와, 색감 대박. 이거 먹고 수족관 가네, 우리. 이거 먹고 수족관 가는 거. 수족관. 근데 이게 시간이 정해져 있다 했는데 볼 수 있는 시간인지 모르겠어. 자색고구마 도넛. 맛있다.
하늘 진짜 맑다.
와우. 그니까 뭐야? 내가 안 나오는 브이로그. <laughs>
감사합니다.
츄라우미. 상어 박사님 무엇?
아니 쟤네를
근데 정어리
와.
제가 다른 애를 안 놀랐는데요? 그러니까
세타봉 등장이다.
네, 갖고 왔어요.
우와, 엄청 긴데요?
여기서 가져왔어, 일부러. 뭔지 여기서 뭔가 쓰일 것 같아서.
대박. 그러니까, 오, 좋다.
떠나요 만좌모.
<laughs> 뭐, 만자요?
이게 뭐야? 한번 뒤 한번 돌아봐 주시면 안 될까요? 아무도 안 돌아봤어. 차란.
언니 이거 어디서 <laughs> 아니 갑자기 도구가 생겨서.
그런. 아, 여기서 쓸 것 같아서.
여기 왠지 양 풀어놓으면 완전 대관령 아니에요?
말 풀어놓으면 제주도.
그니까.
맞아. 뭐라도 풀어놓으면.
그니까.
근데 구름이 어떻게 저기.
제주도세요. 경관이 개 미쳤어.
그냥 잠시 앉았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예쁘다.
저쪽에서 너무 안 예뻐가지고.
여기는 오키나와 같으세요.
잉크 잘했어.
예쁘다.
엄청 잘하더라고.
진짜 예쁘게 나와.
느리게 나오네?
와우.
오, 좋다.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그래요?
응. 얘 달달할 것 같아.
그럼 뭐가 두부라는 거지?
얘가 두부인가?
와, 완전 핑크 완성이잖아.
아, 색감 너무 안 잡혀.
진짜 미쳤다,
차 정차해주시면 안 될까요?
와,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밖에서 찍어야 돼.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쁜데?
뭐야?
어제 목감마트를 갑니다. 우와, 미쳤다. 미쳤다잉.
와, 진짜. 와, 진짜 여의도급.
진짜 폼 미쳤다. 우와, 우와, 너무 예뻐. 대박. 와, 쩐다. 여기가 섬이라서 가능하지.
아, 맞네.
단독 섬이라서 가능한. 와, 미쳤다. 너무 예뻐.
얘도 맛있다.
맛있지?
응.
이거 맛있어.
너 언제 먹어봤냐?
저번 달?
핫해.
와우. 대박.
진짜 일본은 이 맛이지.
대박이다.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걸 더 이쪽으로 당겨서 저기 두 명 앉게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쓰면 돼.
몸에도 좋은데 맛도 있어. 아, 피넛버터 있던데요, 저게?
영상도 한번 찍어야겠다.
영상 찍고 있어.
영상.
하이, 고마워.
부드러웠어요.
기름지 봐봐.
이번에 수박에 나온 건 좀
맛있어요? 못 먹어봤어요. 근데 이게 약간 그 맛인데? 카스테라 겉면 맛.
뭐지 이 사람은? 얘 순하? 어머, 안 순하다.
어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조금 빨리 뛰어야 되는데.
아니, 너무 멀리 놔뒀나?
얘를
응, 괜찮다.
좀 더 가까이 놔둬야 되는데.
얘를 음이 더워. 여기다 대.
됐어, 됐어.
근데 이 각도여야 돼. 그 각도여야 된다고? 이 정도. 어.
그래서 뒤에 핸드폰 하나 더 받치면 안 되나?
오, 데코레이션.
완전 따뜻해가지고.
퍼즐.
근데 연어 포케 가격 생각하면 진짜 가성비가. 맞아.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내가 채워넣는 건데 일단 빵이 너무 배부를 것 같아서 저 땅콩 게 더 맛있어요. 때 사람들이 리뷰 게시글 올려주시는데 세 개를 다 하루에 그냥 앉은 자리에서 뚝딱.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역시 왜냐면 이거 면접이 일단 그래서
맛있네. 진짜 이 정도로 너무 못해가지고.
처음 맛봐.
어우, 바람이 씨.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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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구름이 미쳤다잉. 무슨 일일까? 너무 귀엽고. 대한항공.